네, 안녕하세요. 안마의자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 안마의자 브랜드샵 방방의 문호차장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리뷰는요, 전국 안마의자 판매순위 오월 판매순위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전국 안마의자 판매순위 오월 일일부터 오월 말일까지 예, 실제 판매된 저희 매장에서 판매된 수량을 토대로 마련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부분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연 오월 안마의자 판매순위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어떤 제품이 차지를 했을까요? 따라가 보시죠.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순위 영예의 일 위는요, 사파헬스케어 에스에프 오천백 번입니다. 부드럽게 승모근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기능과 목 부분과 허리 부분이 너무 시원한 제품이세요. 그리고 또 머리 지압 마사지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좀 선호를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또 한 가지, 종아리 스크럽 기능과 이제 강력한 발 마사지 기능들이 사람들을 굉장히 매료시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예의 이 위는요, 사파헬스케어 에스에프 오천 번이네요. 이 제품의 간단한 특징은 에스에프 오천백 번과 거의 비슷하기는 한데 약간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 정도가 좀 넓기 때문에 풍채가 좀 풍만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시고요. 프리미엄급 쓰리디형 안마의자 제품이기 때문에 이 승모근 부분과 목 부분이 굉장히 시원하게 안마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예의 삼 위는요, 후지의료기 이씨 삼천구백입니다. 키와미 포디 방식의 쓰리디 내비게이션 포인트 기능이라고 해서 척추의 라인업을 따라서 얘가 sensing을 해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리얼 안마 강도 조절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강도가 시시각각 내 마음대로 변환을 해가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예의 사 위는요, 오레스트 오알 육천 번입니다. Made in Korea 기술력으로 국내에서 조립 생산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사양급으로 나왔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쓰리디형 메커니즘의 엘에스 프레임의 기능을 갖고 있고 종아리 스크럽 기능에다가 다리 길이 자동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쓰리디형 프리미엄급 안마의자라고 하셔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예의 오 위는요, 케어렉스 씨엘엑스 칠칠공이라는 모델입니다. 네, 이 모델은 오월달 어버이날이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부모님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갔던 그런 모델 중에 하나고요. 마사지 볼이 그렇게 딱딱하지가 않고 말랑말랑한 그런 제품이십니다. 다른 발바닥 롤링이 아래 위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에 달리 얘는 평행으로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발바닥 전체 부분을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발바닥이 가장 시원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의 육 위는요, 후지의료기 제이피 천백 번입니다. 네, 아쉽게도 후지의료기 제이피 천백 번은 지금은 다시 만나보기가 힘들어졌고요. 요거 후속 모델로 후지의료기 피에프씨 칠천구백이라는 모델도 나왔기 때문에 저희 방방 스물네 개 매장에 또 방문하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모델들도 같이 체험이 가능하시다 보니까 매장에 한번 방문해서 한번 여러 가지 제품을 체험을 해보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의 칠 위는요, 사파헬스케어 에스에프 사천오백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이 제품이 출시가 되고 난 다음에 지금껏 누적 판매 수량이 굉장히 많은 제품이세요. 딱 필요한 기능들만 들어가 있는 그런 쓰리디형 안마의자고요. 부드럽게 마사지볼이 앞으로 전진 후진 해주면서 허리 부분과 목 부분을 딥하게 깊숙하게 마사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다 보니까 안마감은 굉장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칭을 할 때 온몸을 잡고 난 다음에 쭉 당기고 트위스트 해주는 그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압권인 그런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의 팔 위는요, 오레스트 안마의자의 오알 삼천삼백이라는 모델입니다. 기본 에스엘 프레임에 투디식의 안마의자의 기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가성비 쪽으로 가장 시원한 모델이지 않을까, 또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실속 있는 안마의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가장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영의 구 위는요, 정통 후지의료기 안마의자의 제이피 팔칠공이라는 모델입니다. 더블 sensing 기능의 자동 체형 인식 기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허리의 척추 라인을 따라서 sensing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보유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실시간 강도 조절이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그만큼 조금 더 섬세한 모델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십 위는요, 케어렉스 알 이십일이라는 모델입니다. 프레임 구조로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엘에스 프레임의 일반 투디 안마의자의 구조를 갖고 있는데, 마사지 볼 자체가 그렇게 딱딱하지가 않고 탄성감이 있는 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안마를 받으시는 분들은 가장 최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시고요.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방방 안마의자 판매 순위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디까지나 이거는 고객님들이 개인적인 안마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매장에 오셔서 체험을 해보시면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거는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다음에는 이천이십일 년 방방 안마의자 유월 판매 순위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